자, null과 undefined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아까 메모리에 값이 잡힌다 그랬죠? 그죠? 자, 처음에 A 내가 뭐 var, 일단 원래는 우리는 var는 안, 쓰, 안 쓰고 const랑 let을 쓰겠지만 편의상 제가 var라고 쓸게요. 이에스파이브 구문은 대부분 아시니까. 그래서 var A 하면은 이거는 지금 변수를 사실은 선언한 거죠. 예를 들어서 자바나 C다 그러면 int i 뭐 이렇게 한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정의를 하진 않았죠. i에 어떤 값이 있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거는 다른 언어에서는 선언이라고 부르고요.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선언이라고 불러도 되고 정의라고 불러도 돼요. 그래서 선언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이 a라는 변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선언이고요. 정의라고 하는 거는 a는 이다. 이런 값까지 같이 주는 거를 정의라 그래요. 표현식이 되겠죠, 정의가. 근데 요거를 우리가 왜 선언이나 정의나 같은 용어로 쓰냐면 var a 했을 때 실제로 a가 뭐 십 번 주소에 잡힌다고 했을 때 a 값은 아직 없죠. 없으니까 여기를 어떻게 표시하냐면 undefined라고 표시를 해놔요. 누가? 실행 context가. 자, undefined는 뭐였죠? 여기에 실제로 메모리에는 아까 쓰던 거 있죠. 지씨가 아직 안 돌았어요. 아까 우리가 이라고 넣어놨잖아요. 뭐 십, 영이라고. 이 값이 아직 지씨가 안 돌았으면 여기 자, 이 들어있겠죠. 그리고 이, 이 서랍장은, 이 메모리 셀은 아무도 아직 안 쓰고 있기 때문에 내가 쓸 수가 있죠, A가. 그럼 이 십, 영이라는 이 값을 뭐라 부르죠? 우리 쓰레기 값이라 그래요. 그래서 깨끗한 데를 잡았을 수도 있고 지씨가 돌지 않은 아직 예전에 썼던 데를 잡을 수도 있겠죠. 이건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씨피유랑 메모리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했을 때 십, 영이란 값을 A한테 주면 안 되기 때문에 U라고 undefined라고 박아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부분은, 이 셀은 뭐예요? 아직 값을 한 번도 초기화하지 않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undefined라는 것은 초기화하지 않은 거, 최초의 값을 초기화하지 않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쓰레기 값이 남아있으면 찝찝해. 그래서 아예 없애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A는 null 이렇게 줘버리면 돼요. 그럼 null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메모리에서 null point, null point라고 하는 건데 아무것도 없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표시를 할 때는 뭐 이렇게 표시합니다. 역슬래시 O 뭐 이런 식으로 소문자 O 이렇게 표시하는데 아주 아무것도 없는 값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또는 뭐 어떤 여러분들이 그 뭐 CVS 같은 파일을 만들 때 자, 뭐 A, B, C, 세미콜론 D, E, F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C, 그 구분자가 이 세미콜론이 되겠죠. 그리고 TSV 같은 경우는 탭으로 구분하니까 이 부분이 탭으로 들어갈 거예요. 탭은 역슬래시 T죠. 역슬래시 T. 이렇게 해서 구분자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어떤 이제 우리가 아까 언어에서 문, 숫자는 배정수니까 총, 총 몇 바이트? 팔 바이트 쓴다 그랬죠. 그럼 문자는? 문자는 몇 바이트 잡을까요? 이 팔 바이트라는 게 왜 자꾸 제가 강, 강조를 하죠? 팔 바이트가 무슨 의미를 갖는 거죠? 실제로 아까 A는 십 번 주소를 갖는다고 했, 했다고, 뭐 백 번을 갖는다고 해봅시다, 우리가. 백 번이면 ampersand 백 여기 주소가 있겠죠. 근데 실제로는 몇, 몇 개예요? 이게, 이게 여덟 개죠, 여덟 개. 그죠? 팔 바이트만큼 필요해요. 그럼 다 영이고, 여기만 일, 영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이 얘의 사이즈, A의 사이즈를 알아야지 갖고 올 거 아니에요. 나는 여기서도 갖고 오는데 어디까지 갖고 와야 되는데 이 어디까지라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팔 바이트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A는 지금 우리가 A는 이라고 넣는 순간 넘버 타입이다 라고 알았죠. 그럼 넘버 타입이니까 팔 바이트니까 여덟 칸을 갖고 오세요. 이렇게 명령을 주는 거예요, 컴퓨터한테. 그래 여덟 칸을 다 갖고 와야지만이 일, 영이 나오는 거죠. 근데 null, 뭐 null은 좀 어려우니까 우리가 에스티알이라고 해봅시다. str. 뭐 S는 에스티알이라고 우리가 변수를 잡았어요. 그럼 에스티알은 이거 일, 일 바이트라고 그랬죠? 일 바이트, 일 바이트, 일 바이트. 삼 바이트네요. 그럼 삼 바이트면 실제로는 여기 한 칸이 일 바이트니까, 그죠? 한 칸, 두 칸, 세 칸이 필요하겠죠, 요만큼.
음,
그죠? 그럼 세 칸이라는 걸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죠.
네.
그래서 S, T, R 돼 있죠. 그런 다음에 한 칸 더 쓰고 여기다가 뭘 주면 돼? null pointer를 주면 되는 거예요. null pointer를 주면 이게 이제 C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제 오십 번이에요. 그러면은 S는 몇 번을 갖죠? 오십 번을 갖죠. 오십 번 주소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 오십 번 주소 여기 가, 가가지고 어디까지, 어디까지라는 걸 모르잖아.
음, 넓은, 음,
그럼 어디까지 갖고 오면 돼요? null pointer 만날 때까지. 그럼 실제로 삼 바이트에 null pointer까지 사 바이트가 되겠네.
어, 그런,
그래서 마이에스큐엘에 예전에 제가 MySQL 지금 영상 뭐 보신 분들도 있지만 제가 무조건 우리가 일곱 자밖에 안 들어가요. string인데 최대 일곱 자밖에 안 들어가. 그럼 우리가 varchar varchar 몇 개를 잡죠? 칠을 잡죠? 일곱 자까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예, 지금 MySQL 모르시는 분은 이제 MySQL 영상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열, 열일곱 자리 들어간다. 그러면 십칠이라고 잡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모르겠어. 몇 자가 들어갈지. 근데 한 여덟 자 이하면 충분할 것 같아.
여덟 자 이하. 자, 여덟 자면 옛날에는 그랬어요. 한 글자가 이 바이트인 시절. 우리 가정해 봅시다. 한 글자가 일 바이트인 시절. 이런 시절도 있었겠죠. 영문만 쓰, 쓴다고 한다면. 그러면 한 칸씩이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덟 자 이하인데 구라고 잡기는 좀 그렇고 팔이라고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팔이라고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칠로 잡, 잡느냐 팔로 잡느냐 구로 잡느냐에 따라서 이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십육 비트 컴퓨터라고 해봅시다. 우리가 예전에 십육 비트 컴퓨터 제가 토요일 날 잠깐 말씀드렸죠. 십육 비트 컴퓨터라고 했을 때 십육 비트면은 십육 비트니까 몇 바이트? 이 바이트네요. 그죠? 팔 비트가 일 바이트니까. 그래서 십육 비트 컴퓨터라면 두 개가 무조건 한 개의 버스예요. 데이터를 주고받는 단위죠. 패킷의 단위. 요게 이 바이트가 되는 거예요. 그, 예, 그렇게 되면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보통 이렇게 팔 비트, 십육 비트, 삼십이 비트 이렇게 갔죠. 그럼 이거 보시면 삼십이 비트는 사 바이트예요. 그 다음에 육십사 비트죠. 이건 팔 바이트죠.
네.
어떻게 돼요? 이의 제곱수죠.
네.
이의 제곱수다 보니까 이가 최적이에요.
음.
얘가 팔, 팔 비트다 보니까. 그래서 컴퓨터는 이진수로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이하고 최적으로 잘 맞아요. 그래서 이라고 잘, 이하고 잘 맞는 게 팔 비트, 이제 팔 진수, 십육 진수잖아요. 근데 팔 진수는 잘 안 쓰고 십육 진수를 쓰죠.
네.
이건 뭐 토요일에 제가 설명드렸고. 어쨌든 이 바이트로 하니까 이 단위로 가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 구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몇 자리가 실제로 필요하죠? 열 자리가 필요해요. 뒤에 null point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니까 요 자리까지 포함한다면, 그죠?
네.
그러면은 바차 구라고 잡으면 예전에는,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구라고 하면 십육 비트 컴퓨터라고 한다면 이 바이트, 삼십이 비트 컴퓨터라면 사 바이트죠. 그럼 사로 나누면, 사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사, 이, 팔이죠.
네.
사, 삼, 십이죠. 그럼 구면은 십이 빼면 삼이죠.
네.
삼만큼 낭비가 일어나요.
음.
그 단편화가 생기는 거죠. 이 이제 디스크에 삼 바이트만큼 버리고, 우리가 이거 바이트로 해봅시다. 좀 크게 하면. 그러면은 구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팔로 가, 팔, 팔 바이트라고 할게요. 이제는 비트가 아니고. 그럼 구 바이트면 여기까지 차죠.
네.
그러면 여기 null이다. 그죠? 그럼 요거는 뭐예요? 이만큼은 낭비. 낭비. 왜냐면 새로운 값은 여기다 담을 거니까. 이렇게 담거든요. 그래서 또 여덟 개 이렇게 담아요. 자, 그 다음에 팔이라고 잡아봅시다. 바차 팔이라고. 뭐냐, 바차 팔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덟, 여덟 칸을 잡히죠.
네.
근데 null pointer가 하나 들어가야 된다. 그죠?
네.
그럼 null point 자리 하나, 다음 칸에 또 null point 잡아야 되죠. 일 바이트. 그럼 이만큼 낭비. 낭비라고 하기는 좀 그래, 그래요.
자, 우리가 서랍, 서랍장이라고 해봅시다. 서랍장인데 서랍에 세 칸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옷장이 있는데, 자, 옷장이 있는데 이제 여기 엄마, 엄마 거, 엄마가 제일 위네. 아빠 거, <laughs> 그 다음에 뭐 애, 애기, 애기 옷장이라고 합시다. 자, 엄마 거 요만큼 들어가 있어요. 한 오분의 사 들어가 있다고 칩시다. 아빠 게 다 채워졌는데 양말 하나가 남았어. 양말 하나를 남아서 여기다 놓고 싶죠. 근데 엄마는 절대 싫어하죠. 냄새 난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애기 방한테 애기 서랍장에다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러면 이 서랍장은 애기 옷은 깨끗해야 되니까 이 서랍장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어, 너무 <laughs> 아빠를 비하했나 내가? <laughs> 아빠의 양말은 더러우니까. 그래서 애기용으로 서랍장을 하나 더 사죠. 이렇게 새로. 그래서 여기 이게 애기 방이 되는 거예요. 애기의 서랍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만큼 뭐야? 이게 좀 빈 공간이 생기죠. 예, 아깝다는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빈 공간을 만드냐면 나중에 찾아가기 쉽게 하려고. 애기 옷이 여기 섞여 있어 봐. 그러면 아빠 거 뒤져가지고 차, 걷어내고 애기 거 찾아야 되죠. 이런 비효율성을 없애려고 컴퓨터는 새로운 서랍장을 만듭니다. 메모리를. 메모리도 마찬가지고 디스크도 마찬가지고 S, 에스에스디든 뭐 하드 에이치디든 그렇겠죠. 우리가 만약 효율성을 따진다면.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빈 공간이 생기는 거, 이걸 제가 낭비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바차 뭐가 최적이에요? 바차 칠이 최적이겠죠.
어, 어.
그럼 일곱 개 너 값 써. 마지막은 null point 줄게. 이렇게 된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뭐 이해가 안 오는 분도 있겠지만 이, 이해가 좀 되나요? 예. 그래서 바차 팔보다는 바차 칠이 이런 fragmentation이라 그러는데 이런 빈 공간을 없애는 깔뜰하게 채워지는 영역이에요. 근데 내가 굳이 팔, 팔, 여덟 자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칠이 아니고 팔이라고 써야 되겠죠. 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빈 공간이 생기든 어쨌든. 근데 지금은 이런 시절이 아니에요. 예전에는 속도를 위해서 이렇게 했죠. 그런데 데이터, 빅데이터를 다루거나 여러분들이 데이터, 큰 데이터를 다룬다고 했을 때는 이거 하나가 엄청난 자리를 차지하겠죠. 디스크가.
음, 네.
왜냐하면 이런 빈 공간이 없을수록 알뜰하게 차 있기 때문에 공간을 적게 쓸 거고, 실제 용량을 디유로 때려보면 공-, 이런 건 계산이 안 되니까 공간에서는 안 나오겠지만 찾아가는 효율성을 따지면 엄청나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공간이 계속 생겨. 생길 수밖에 없겠죠. 생길 수밖에 없잖아. 팔로 했을 때 일곱 자리씩 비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윈도우가 느려지면 뭐 하죠? 디스크 정리를 하죠. 디스크 정리하면 얘 밑에 있는 놈을 여기다 땡기죠. 막 땡기고 뭐 그다음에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걸 분리하고, 그걸 이제 오에스가 효율적으로 찾아갈 수 있도록 정리하는 거. 그게 이제 디스크 정리가 되겠죠.